안녕하십니까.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입니다. 자, 이곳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 조깅로 바로 옆에 나무 데크 시설에서 자, 슈퍼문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시각은 2024년 10월 17일 목요일 저녁 8시 31분입니다. 자, 오늘 아침 뉴스에 보니까 지금 밤하늘에 떠있는 슈퍼문이 오늘 저녁 8시 23분경인가? 그때 가장 밝게 보인다라고 보도가 있었는데요. 그래서 좀 더 빨리 촬영하려고 했는데 8시 23분이 아니라 약 7분 늦은 8시 31분부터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자, 퀴즈를 하나 내드릴까요? 우리 지구에서 달까지 거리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까? <laughs> 자, 정답은 평균적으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서 저기 보이시는 달까지 거리가 38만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그런데 지금 밤하늘에 떠 있는 달은 지구에서 35만 킬로미터 거리까지 접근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평소보다 약 3만 킬로미터 정도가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래서 평균적으로 지구에서 달 거리가 38만 킬로미터인데 그보다 3만 킬로미터가 가까워진 현재는 지구에서 달의 거리가 35만 킬로미터까지 가까워져 있기 때문에 평소보다 달의 밝기, 크기가 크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슈퍼문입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퀴즈를 내드리면 지구 한 바퀴가 얼마나 될까요? 지구 둘레의 길이가 어느 정도 될 것 같습니까? <laughs> 지구 둘레 길이는 40,120km입니다. 40,120km. 그러니까 지금 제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 조깅로 바로 옆에 나무 데크 시설에서 오늘 밤하늘에 떠있는 슈퍼문을 촬영하고 있는데요. 제가 서 있는 이곳 지구에서 저 멀리 슈퍼문까지 거리가 35만 킬로미터니까 지구 한 바퀴 거리, 즉 지구 둘레 길이의 9배 정도 거리에 해당이 됩니다. 9배. 지구 둘레 길이, 즉 지구 한 바퀴가 40,120km인데요. 지구에서 저 달까지의 거리가 35만 km이기 때문에 지금 보고 계시는 달과 제가 서 있는 지구 간의 거리 35만 km는 지구 둘레 길이, 지구 한 바퀴의 9배 거리에 해당이 됩니다. <laughs> 정말 밝은 달입니다. 자, 실제로 보면 훨씬 밝게 보이고 크게 보이는 달인데요. 스마트폰에 자연 그대로의 달의 모습을 100% 잡아낼 수 없어서 좀 아쉬움이 있긴 합니다. <laughs> 자, 주변의 풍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 조깅로이고요. 수많은 분들이 산책을 하거나 달리기를 하거나 또 노천 카페에서 335 모여서 담소를 나누고 있습니다. 자, 주변의 풍경. 자, 롯데월드 타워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 조깅로 바로 북쪽에 접해 있는 롯데월드 타워입니다. 123층 555m 높이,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국가, 여기에서 더 잘 보입니다. 자, 롯데월드 타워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 조깅로 바로 북쪽변에 접해 있는데요. 자, 123층 555m 높이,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국가 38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 타워입니다. 자, 대한민국의 랜드마크, 서울의 상징, 잠실벌에 우뚝 솟아있는 롯데월드 타워의 위용입니다. 123층 555m 높이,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국가 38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 타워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 조깅로에 접해 있습니다. 자, 정말 웅장합니다. 자, <laughs> 그리고 여기 동호 북쪽 조깅로에, 자, 저도 여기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곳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 조깅로인데요. <laughs> 제가 이곳 잠실 석촌호수에서 2002년 3월 1일부터 오늘 2024년 10월 17일까지 무려 22년 7개월 17일 동안 마라톤 훈련을 해왔습니다. <laughs> 자, 그 장구한 22년 7개월 17일 동안 42.19km를 101회 완주했고요.
<laughs> 개인 최고 기록은 마라톤 3년차였던 2004년 3월 14일 제75회 동아마라톤 대회에서 3시간 19분 48초입니다. 자, 그리고 누적 훈련거리는 지구 한 바퀴 40,120km에 약 69% 정도에 해당되는 거리인 26,800km 정도를 달렸으니까 22년 7개월 17일 동안 일평균 훈련거리는 3.4km, 석촌호수 한 바퀴 반 정도 됩니다. <laughs> 자, 이곳 잠실 석촌호수에 수많은 분들이 산책을 하거나 달리기를 하고 있고요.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 조깅로에는 노천 카페가 있어서 335 모여가지고 담소를 나누고 있는 풍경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자, 롯데월드타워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 조깅로 산책하는 분들, 달리기 하는 분들이 보이고요. 노천 카페에서 담소를 나누는 분들도 보이고요. 이 롯데월드타워 123층 555m 높이, 높이 기준 세계 5위 규모, OECD 국가 38개 회원국 중에서는 가장 높은 빌딩 롯데월드타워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 조깅로 바로 북쪽에 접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슈퍼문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슈퍼문입니다. 자, 제가 서 있는 지구에서 저 달까지, 슈퍼문까지 평소에는 38만 킬로미터인데요. 오늘은 3만 킬로미터가 좁혀져서 현재 35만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슈퍼문을 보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잠실 석촌호수 동호의 풍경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공간이 잠실 석촌호수 동호의 풍경입니다. 360도 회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잠실 석촌호수 동호에서 슈퍼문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정말 크게 보이고 또 밝아 보이는데요. 제 카메라, 스마트폰 카메라가 이 그대로 100% 이 장관을 담을 수 없어 가지고 아쉬움이 있습니다. <laughs> 자, 평소에는 이곳 지구에서 달까지 거리가 38만 킬로미터인데 오늘은 3만 킬로미터가 좁혀져서 35만 킬로미터 정도 거리고요. 그 거리는 지구 둘레 길이 4만 120 킬로미터에 약 9배 정도에 해당되는 거리입니다. <laughs> 자, 보통 마라톤 하는 분들이 목표가 지구 한 바퀴를 도는 게 목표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저 역시 지구 한 바퀴를 도는 게 목표입니다. 마라톤을 시작했던 2002년 3월 1일부터 오늘 2024년 10월 17일까지 22년 7개월 17일 동안 마라톤 훈련을 하면서 <laughs> 지구 한 바퀴 40,120km의 약 69% 정도에 해당되는 거리인 26,800km 정도를 달렸는데요. 그래서 앞으로 약 한 15년 정도, 12년 정도 더 달리면 지구 한 바퀴 40,120km를 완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지구 한 바퀴 길이 40,120km의 거리는 서울 부산 거리의 100배 정도 됩니다. 서울 부산 거리가 약 400km인데요. 그것의 100배에 해당되는 거리가 지구 둘레 한 바퀴 거리고, 그 지구 둘레 한 바퀴 거리에 9배에 해당되는 거리가 지금 제가 서 있는 지구에서 저 달 슈퍼문까지의 거리 35만 킬로미터입니다. <laughs> 자, 정말 달이 크고 밝게 보이는 그야말로 슈퍼문입니다. <laughs> 슈퍼문. 자, 현재 시각은 2024년 10월 17일 목요일 저녁 8시 42분입니다. 자, 정말 밝게 떠오른 슈퍼문을 보니까 기분이 정말 좋습니다. <laughs> 자, 정말 완연한 가을입니다. 지금 현재 선선하게 느껴지고요. 그런데 내일은 비가 많이 내리고 기온이 뚝 떨어진다고 합니다. 자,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시길 빌겠습니다. 자, 평안한 저녁 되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 조깅로 옆 나무 데크 시설에서 무려 35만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달까지의 거리 35만 킬로미터 거리에 있는 슈퍼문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저 둥글고 저 밝은 달처럼 항상 만사 형통하시길 빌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laughs> 자, 이 방향으로 찍어야 더 잘 보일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잠실 석촌호수 동호 북쪽 조깅로에서 독서하는 마라토너 박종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laughs> 자, 슈퍼문을 마지막으로 촬영하겠습니다. 자, 자, 망원경으로 촬영하면 훨씬 더 초점도 잘 맞을 것 같은데요. 자, 평안한 저녁 되십시오. Have a good night.